이번 시간에는 사이코드라마 망언에 대한 의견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2019년 9월 3일 조국 기자간담회 소감을 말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 조국 법무부 장관 후보자 임명 철회 촉구와 함께 이중자아와 사이코드라마를 언급했습니다. 하태경 의원은 심리극의 이중자아 기법을 이중인격자와 같은 의미로 사용한 것 같고, 사이코드라마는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의 가식적인 언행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진중권 선생님은 2020년 7월 24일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유시민의 피해망상 사이코드라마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진중권 선생님은 유시민 선생님을 피해망상이 있는 사람으로 규정한 것 같고, 사이코드라마 역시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사람의 가식적인 언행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중자아도 피해망상도 사이코드라마도 누군가를 인격적으로 비하하고 모욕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한 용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심리극을 진행하는 정신건강 전문요원으로서 인지도 높은 사람들이 정신병리와 심리극 용어를 인신공격 수단으로 사용하는 것에 반대합니다. 심리극을 망언의 수단으로 남용하지 말아주십시오.